이게 50mm 컵인데, 이게 과산화수소를 조로에 10리터 조로인데 50mm 한 컵 탔어요. 실험해 보려고 그래요. 어떤 실험을 하냐면, 가지가 위조병 걸려서 지금 시들시들 죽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산화수소를 한번 포기에다 주어 보려고요. 10mm에 500배, 그러니까 20mm면은 10mm에 50mm 탔으니까 20mm면은 20리터에 환산을 하면은 100mm 탄 거죠. 20리터에 100mm면은 200배입니다. 줘봐야겠어요. 이 작물이 심겨져 있는 상태에서는 토양소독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과산화수소가 토양소독도 되니까 이제 200배만 탔는데 효과가 있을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예, 이렇게 주었어요. 여러분, 가지가 낮에는 시들고 아침에는 이렇게 살아나 있어요. 원래 위조병이 이쪽 가지가 걸려서 이 가지가 그냥 심하게 시들거든요. 지금 이제 해가 막 떠오르니까 아직 안 시드는데 일부 잎이 이렇게 탔잖아요. 이건 너무 과하게 시들면 이렇게 타버리는 거예요. 이쪽 가지는 아직 안 시들었었는데 잘 천천히 살펴보면 위축되고 있어요. 즉 생장이 제대로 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또 노린재까지 여기 와 있네요. 노린재는 처음 보는데요. 가지에는 노린재가 잘 안 오더만 오늘 아침에 왔네요. 그리고 여기치는 진작에 죽은 거예요. 한 일주일 전에 죽어버린 건데 이것도 이쪽까지가 먼저 위조병이 왔었어요. 이쪽까지 얘는 멀쩡한데 이쪽 우치가 잔뜩 시들기 시작했어요. 5일 만에 죽었는데, 5일 만에 얘가 죽고 그 다음 또 얘가 시들기 시작했어요. 그래 이제 한 일주일 걸려서 다 죽은 거예요. 예, 과산화수소를 타서 이제 물이 잦아들면은 주고 주고 해서 한 두세 번 정도 과산화수소를 타서 물을 주게 되면 토양이 저렇게 끓어오릅니다. 예, 그 버큼이 막 올라와요. 왜 그러냐면 토양 속에는 미생물이 있거든요. 예, 기존의 미생물들이 많이 있죠. 근데 그 미생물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 이 과산화수소는 살균제거든요. 강력한 살균제인데 미생물이 죽어서 저렇게 버큼이 올라온 거예요. 저게 미생물 사체라고 보면 돼요. 토양이 끓은 거예요. 근데 사람 피부에 닿으면 안 됩니다. 화상을 입어요. 그리고 그 화상은 빨리 집에서는 치료할 방법이 없어요. 병원으로 급히 달려가야죠. 이 피부에 묻었다 하면, 원액이 묻었다 하면 살이 막 타 들어가는 거예요. 살 속으로 타고 들어가요. 피부 속으로. 피부가 하얗게 변색이 되어버려요. 그러면 아프고 따끔따끔 아프면서 견디지 못할 정도로 고통이 옵니다. 예, 과산화수소를 다룰 때는 아주 조심하게, 아주 최대한 조심을 해야 됩니다. 고무장갑을 끼든지 이게 방코팅 장갑을 끼든지 해서 이 손가락이나 어디 피부에 절대로 원액이 묻어서는 안 됩니다. 이 물에다 희석한 100배, 200배 희석한 물은 손은 괜찮아요. 손은 저 물에 손을 씻는다 하더라도 피부로 파고 들어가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연한 피부에 닿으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일주일 정도 살펴볼 겁니다.
예, 이제 안 죽어 들어가면 효과가 있는 거고 살균이 되어서 더 이상 위조병이 진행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다 이제 뿌리 발근제라는 게 있어요. 뿌리 발달하라는 영양제인데 그거를 이제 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동안에 위조병으로 인해서 뿌리 발달을 못하고 도관이 막히고 도관이 한꺼번에 막히는 게 아니고 서서히 막혀 들어가는 거예요. 예, 위조병은 도관을 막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도관이라는 게 뭐냐면 영양분, 수분 이런 걸 흡수하는 통로예요. 사람 같으면은 목구멍이죠. 입이에요. 그 입을, 목구멍을 그 병균이 서서히 막아요. 이게 점점 목구멍이 점점 좁아지겠죠. 이게 수분이 원활하게 흡수가 안 되니까 시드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완전히 막히면 그대로 그냥 더 이상 살아나지 못하고 죽는 거죠. 이것을 한 일주일 정도 살펴봐야 돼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죠.